베들레헴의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바로 그 밤에 하나님께서는 들에서 양을 지키던 목자들에게 하늘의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마구간에 오늘날 너희를 위하여 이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가 나셨다고 알려주셨습니다. 목자들이 와서 예수님을 경배했습니다. 목자들이 경배하고 돌아간 후 이제 7일이 지났습니다. 모든 유대인들은 태어나면 8일째가 되면 할례를 받고 그리고 이름을 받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께서 이미 예수님의 이름은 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천사를 통해서 꿈에 천사를 보내서 이름을 줘서 주신 거예요. 그래서 8일째 되었을 때 이 할례와 함께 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기가 태어나면은 정결 기간을 거쳐야만 했습니다. 남자의 경우는 산모가 40일이 지나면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는 그보다 배의 기간이 더 필요했습니다. 예수님 아들이었기 때문에 마리아가 40일이 지나고 이제 정결 예식을 하고 아들, 맏아들은 자기 게 아니고 하나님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여 드려야 돼서 성전으로 아기 예수님을 요셉과 마리아가 데리고 갑니다. 그 성전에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성전에 들어갈 때 한 할아버지가 쫓아나왔습니다. 쫓아나오더니 아기 예수를 품에 받아 안고는 감격스럽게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제가 평안히 눈을 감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런 뜻입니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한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의 이스라엘 백성의 영광이니이다. 아기 예수님을 안고는 이제 내가 아기 예수님 메시아를 보았으니 배었으니 품에 안았으니 나는 이제 편안히 눈을 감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노래를 하고 감사를 하고 그리고 찬양을 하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이 할아버지의 이름이 시므온입니다. 할아버지 이름이 뭐라고요? 시므온이요. 그러면서 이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부모에 대해서 축복을 해줬습니다. 부모를 향해서 축복했던 이 시므온이 어머니 마리아를 향해서 이 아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흥하고 패하는 것에 비방의 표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의 마음을 칼로 찌르는 듯 찌르는 아픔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마리아는 아들 이 예수 이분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는 모습을, 돌아가시는 모습을 지켜보아야만 했습니다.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는 모습, 그것을 지켜보는 어미, 애미의 가슴만큼 그 아픈 가슴이 더 누구의 마음이 있겠습니까? 이렇게 시므온이 아기 예수님을 안고 요셉과 마리아를 축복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마리아에게 예언하는데 그 많은 사람 중에 또 할머니 한 분이 등장하는 거예요. 이 할머니가 등장해가지고는 마치 우리가 말씀에 긍정적으로 반응할 때 아멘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감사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에게 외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위로와 이스라엘의 속량을 기다리는 사람들아 들어라. 바로 이 아기 예수 이분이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이시다 이렇게 외치는 겁니다. 이 할머니 이름은 안나입니다. 할머니 이름이 뭐라고요? 안나예요. 이 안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뭐냐면 은혜입니다. 은혜, 은혜. 여러분 중에 은혜라는 이름 있죠? 이 안나라고 하는 이 사람은 직분이 여자 선지자였는데 운명이 너무 기구해요. 너무 비참해. 결혼해가지고 잘 살아보자고 열심히 사는데 7년 만에 덜컥 남편이 먼저 죽어버렸어요. 천국으로 떠난 겁니다. 언제 몇 살에 결혼했는지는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20살에 결혼했다 그러면 27에 혼자 과부가 된 것이에요. 근데 오늘 나이를 보니까 84세라고 나옵니다. 그러니까 27에 혼자 돼가지고 84세가 되기까지 안나는 이 순간을 기다려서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하나님께 예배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여러분, 개역성경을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혼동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개역성경에는 내용이 어떻게 나와 있냐면 마치 안나가 결혼하고 남편이 죽은 다음에 84년이 지난 것으로 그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개역개정, 우리가 사용하는 개역개정 그것을 다시 재번역하면서 84세가 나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다르게 나오더라도 여러분 거기 오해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머니 이름이 뭐라고요? 할아버지 이름이 뭐라고요? 아기 예수님이 요셉과 마리아의 품에 안겨서 어머니가 정결케 되는 정결 예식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이제는 우리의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드려지는 제사를 참여하기 위해서 나올 때 하나님께서는 아주 나이 많은 이런 할아버지 시므온과 나이 많은 할머니 안나를 영접 우연, 환영 우연으로 이렇게 미리 예비해 놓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므온과 안나를 쓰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이들은 갈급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이었다고요? 갈급했습니다. 여러분 갈급하십니까? 근데 뭐에 갈급하십니까? 어떤 것에 갈급하십니까? 이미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여기 안나는 결혼해서 7년 만에 혼자 됐습니다. 그리고는 84이 되기까지 성전을 떠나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여기 시므온 할아버지는 나이는 안 나와 있습니다. 이들이 언제 어떤 계기에 은혜를 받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여기 시므온 할아버지의 경우는 의롭다, 경건했다, 성령의 은혜가 이 시므온 위에 있었다, 성령이 함께했다, 이렇게 설명합니다. 이거의 또 다른 표현이 뭔지 아십니까? 그것은 사모하고 갈망하고 갈급한 것이 이들에게 있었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저에게 이 갈급함의 불이 다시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태도가 다르고 자세가 다르고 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자세가 다르고 충성하는 자세가 다릅니다. 교만한 사람, 불이 꺼진 사람입니다. 냉정하고 비판적이고 부정적이고 냉소적이고, 그래봐야 돼? 뭐 기도해봐야 돼? 뭐 예배 드려봐야 별수 있겠어? 오늘 예배에 뭐 별거 있겠어? 마치 14년 동안 장모 등살에 교회를 다니는, 그래놓고 14년 다녀놓고도 욥이 성경에 나오는 사람인지 안 나오는 사람인지도 모르고 성경책이 뭔지도 모르고 억지로 다녀주고 이러는 사람들에게 그 심령을 향해서 여러분, 가난함이 있습니까? 갈급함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서는 하나님의 진리를 알 수가 없어요. 들리지 않아요. 깨달아지지 않아요. 하나님이 안 계셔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하지 않으셔서가 아닙니다. 성경은 그럴 때 하나님의 팔이 짧아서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과 저에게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초보적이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을 향한 은혜에 대한 갈급함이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배 나올 때도 그렇고 예배를 드릴 때도 그렇고 찬송 한 소절을 부를 때도 그렇고 갈급한 영혼의 소유자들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아주 어떤 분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은혜 받는 간증을 하는 거 보면 어떤 분은 그랬대요. 자기는 사명으로 알고 예배 드릴 때 주보 정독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자 나오면 딱 집어내고, 뭐가 좀 이름이 틀리게 나오면 딱 집어내고, 그리고는 가서 그걸 가지고 교회 사무실에 가가지고 보세요, 요거 틀렸습니다. 그러면요, 사무 직원이 너무 겸손해가지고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정확하시네요. 그럼 그 맛에 또 주보 뒤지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건 또 양반이에요. 어떤 사람은 주보에다가 점을 찍었대요. 그래서 그 설교자가 하는 어떤 버릇, 특정한 버릇, 예를 에 그러면 에 점 찍고, 이렇게 또 예배를 드린 사람도 있어요. 은혜 받지 못할 때 일어나는 아주 보편적인 현상이에요. 앞에서 이렇게 찬송 인도하는 사람의 아주 그 영혼을 이렇게 사냥하는 사냥꾼인데, 그 사냥꾼이 어떤 분인지 아세요? 무릎을 손으로 딱깍 딱깍 하는 분이에요. 왜 그런지 몰랐대요. 나중에 보니까 박자 짚고 있대요, 지금. 그게 틀리면 또 체크하고. 여러분, 그래서야 믿음이 자라겠습니까? 하나님을 알 수 있겠습니까? 갈급함이 회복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가난한 심정이에요. 가난한 영혼이에요. 두 번째, 여기 이 시므온과 안나 할아버지 할머니는요, 기다린 사람이었어요. 오늘날의 특징이 뭡니까? 조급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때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벼농사를 지면서 벼 목을 이렇게 뽑을 수 없어요. 벼 이삭을 뽑아내서 재촉할 수 없습니다. 때가 돼야 이삭이 영글고 곡식 나달이 되는 거죠. 영적인 세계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에 이 할아버지 할머니에게 성도가 가서 인사를 하면서 할아버지, 시므온 할아버지 몇 년 기다렸습니까? 그러면 말을 하실 거예요. 안나 할머니에게, 여선지에게 몇 년 기다리셨습니까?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얼마 동안 기다렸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예요? 나이가 많을 때까지 기다렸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안나 할머니가 언제 결혼했다, 몇 살에 결혼했다는 말이 안 나와요. 근데 결혼하고 7년 만에 혼자 돼가지고 84세가 되기까지 기다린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20살에 결혼했다면 7년, 27에 혼자 돼가지고 84세가 되기까지 기다린 것이에요. 10년, 20년이 아닙니다. 30년, 40년, 50년이 넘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하루 이틀 하는 게 아닙니다. 한두 달 하는 게 아닙니다. 1, 2년 하고 마는 게 아닙니다. 신앙생활은 죽을 때까지 하는 거예요. 아니, 죽음 이후까지 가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갈망하던 일들이 내 생전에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기다리는 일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기다립니다. 변화되기를 기다립니다. 자녀가 하나님 앞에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그 사람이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이루시도록 역사하시도록 기다립니다. 위로 하나님의 역사. 나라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나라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갈급함을 지녔던 시므온 할아버지와 안나 할머니는 나라가 회복되는 게 아니에요. 궁극적인 메시아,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 영생의 메시아, 천국의 메시아, 하나님 나라의 메시아, 그거를 기다리는데 평생을 허비하고도 아기 예수님을 품에 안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편안하게 죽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억울합니다. 내가 겨우 이 어린 아기 하나 품에 안으려고 내가 평생을 일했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 아기를 보면서 방글방글 영롱하게 그저 해맑은 눈동자를 보면서 이 시므온 할아버지는 메시아를 봅니다. 그리스도를 봅니다. 그리고 기꺼이 내 삶이 이제야 편안하게 마감할 수 있는 때가 되었습니다 라고 기다렸습니다. 멋있죠? 우리도 이렇게 기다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성탄의 절기는 이런 기다림을 배우는 절기입니다. 여기 지금 시므온 할아버지하고 안나 할머니가 아기 초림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렸다면 이제 여러분과 저는 누구를 기다립니까? 다시 오실 메시아, 왕의 왕이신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세 번째로 오늘 이 말씀을 또 이렇게 묵상하고 읽으면서 우리가 깨닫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어떻게 이 할아버지 할머니가 할아버지가 되고 할머니가 될 때까지 이렇게 갈급함을 잃어버리지 않고 기다리면서 올 수 있었을까?
참 놀랍죠? 여러분, 갈급했다. 우리 교회 구호가 열정이에요. 한번 해보실래요? 열정. 한 번만 더요. 열정. 여러분, 열정이 저는요, 잘 몰랐을 때, 뭐 지금도 미숙하게 짝이 없지만 더 미숙했을 때, 그때는 저는 열정을, 저는 아주 한순간의 감정적인 고양, 감정이 아주 아주 뜨거움, 이것을 저는 열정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어떤 것에 아주 푹 빠지고, 어떤 사람에 푹 빠지고, 어떤 일에 푹 빠져가지고 정신없이 하면 난 그게 열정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섬기면서 제가 배우고 깨달은 게 있습니다. 열정은 한순간의 감정적인 고양이 아닙니다. 그것은 열병입니다. 열병. 그 일에 대한 열병, 사람에 대한 열병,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것에 그 열병, 그 신념에서 나오는 열병이에요. 그런데 열정은 그게 아니고요. 열정은 올라갈 때도 내려갈 때도, 평안할 때도 가시덤불을 헤치고 갈 때도, 낮에도 아멘 할 때까지 하랍니다. 밤에도 아멘. 부침이 있더라도 캄캄하거나 빛이 있더라도 상관없이 지속하는 거예요. 지속하는 게 열정이에요. 그래서 저는 우리 성도님과 함께 구호 준비해가지고 외치고 막 열정 열정할 때 뭐 한번 해버리자 해보자 이런 의미에서 열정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 잃어버리지 말고 놓지 말고 지속적으로 감동하자, 감당하자, 이런 점에서 저는 열정하는 것입니다. 한번 해볼래요? 열정. 이런 열정이, 이런 갈급함과 갈망과 이런 이 기다리는 이런 은혜가 도대체 이 할아버지 할머니 이 사람의 이들에게 어떻게 유지될 수 있었을까? 난로가 꺼지지 않고 계속 타려면 어떻게 되죠? 연료를 공급해 줘야 돼요. 자동차가 이게 스톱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달리려면 뭘 해야 돼요? 계속 기름을 넣어줘야 돼요. 아궁이 불이 꺼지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계속 장작을 넣어줘야 돼요. 계속 갈급하고. 여러분, 이 갈급하고 갈망하는 게 은혜예요. 성령의 역사예요. 아멘. 이렇게 지치지 않고 기다리는 이런 연료, 이런 에너지, 이 동력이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계시입니다. 뭐라고요? 계시요. 이 계시라는 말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알지 못하는 건데 그것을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깨우쳐줘서 알게 해주는 거. 이걸 계시라고 그래요. 다른 말로 말하면 교육이라고 그래요. 그냥 일상적인 언어로는. 또 다른 말로는 가르침이라고 그래요. 가르쳐 주는 거예요.
근데 이 시몬 할아버지한테 어떤 교육, 어떤 가르침이 주어졌는지 아십니까? 어떤 계시가 주어졌는지 아십니까? 한번 보실랍니까? 여기 보니까 26절입니다. 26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자, 시작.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뭐를 받았어요? 성령의 지시, 성령의 계시, 성령의 교육, 성령의 가르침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그 성령의 지시와 계시의 핵심이 뭐예요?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더니 이러니까 이 말의 의미예요. 죽기 전에 주의 그리스도를 보리라. 너 죽기 전에 너는 메시아를 볼 거야. 이렇게 한 거예요. 어떻게 한 거라고요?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것이다. 뭐 하기 전에? 뭐를 볼 것이다? 이게 계시예요, 계시. 여러분, 베드로가 저 빌립보 지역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그러냐 하니까 제자들이 대답하기를 예수님 뭐 엘리야 중에 하나, 선지자 중에 하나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그럼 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든 난 내가 관심을 가지고 너희가 나를 누구라고 그러느냐, 그게 내 관심이다. 그러니까 제자들을 대표해가지고 베드로가 대답했잖아요. 따라보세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그 얘기를 듣고는 너무나 기뻤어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지금 여기 시몬 할아버지 지금 누구를 죽기 전에 본다고요? 주의 그리스도, 메시아 그리스도를 본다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그 예수님을 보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수님 너무 기뻐가지고 칭찬하시는데, 바요나 시몬아, 네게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하니는, 이를 네게 뭐하게 하니는? 알게 하니는 혈육이 아니요. 뭐가 아니요? 사람이 아니요. 따라합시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시니라. 너 베드로야, 놀라지 말라. 너 진짜 복이 있는데 네가 지금 하는 그 말, 내가 나를 그렇게 인식하고 깨닫는 그거 너 사람한테 배운 게 아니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를 가르쳐 주신 것이고 교육하신 것이고 계시하신 것이고 지시하신 거야. 하나님의 계시야. 어느 날 시몬에게 나이가 몇 살 때였는지는 모르지만, 어떤 계기였는지는 모르지만 마음에 하나가 심겨졌어요. 어떤 초자연적인 영적 경험과 함께 온 것인지 아니면 일상적인 그런 생활 속에서 온 것이 그건 알 수 없지만 하나가 심겨졌는데, 나는 죽기 전에 메시아를 볼 것이다. 나는 죽기 전에 뭐를 본다? 메시아를 본다.
이 계시가 자기 속에 들어온 거예요. 그때부터 이 시몬, 표현은 안나에게는 안나 똑같아요. 그때부터 성전을 같이 하고 가까이 하고 성령의 지시와 감동을 받아서 지내는데, 어느 날 성령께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시몬 할아버지에게 너 성전으로 가라. 가서 보니까 마침 요셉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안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 아기 예수를 보는데 하나님께서 저 계시의 실제다. 그러니까 시몬이 가가지고 아기를 안고, 하나님 제가 편안하게 죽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메시아를 제가 보았습니다. 애기요, 애기. 이거 어떤 거예요? 미친 거지. 아까 제가 간증했던 그 소개했던 그 양반은요, 교회 나가니까 괴롭더래요. 교회 나가니까 갑자기 죄수가 되더라는 거, 죄인이. 왜냐하면 가서 가만히 얘기를 들어보니까 2000년 전에 저 예루살렘, 이스라엘 수도 예루살렘에서 한 젊은이가 죽었는데 그게 다 우리 때문에 죽은 거래. 그 반응이 시원찮으니까 그 목사님이 여러분 때문에 죽은 겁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죄인이 된 거예요. 나 때문에 알지도 못하는 양반이 지금 2000년 전에 거기서 죽었다는 거예요. 이런 도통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들만 얘기를 하는데 자기는 예수님 믿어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그 믿어지지 않는데 어떡합니까? 그런데 시몬 할아버지는 아기 예수를 보고 메시아라고 받아들여. 목자가 갔습니다. 목자가 아기 예수 보고 메시아라고 받아들입니다. 요셉은 아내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을 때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습니다. 근데 꿈에 하나님의 지시를 받고 아내 마리아가 잉태한 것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잉태된 메시아 예수라는 걸 알게 됩니다. 받아들입니다. 마리아는 자기가 하나님의 능력이 너를 돕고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가 잉태하게 될 것이다. 아들을 낳을 텐데 예수라고 하라. 그랬을 때 처음에 용납할 수가 없었습니다. 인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저 종에 불과합니다. 주의 계집종이오니 주의 말씀대로 제게 이루어지리다. 영접합니다. 그거 앞서서도 기가 막힌 일이 있어요. 마리아가 예수님을 잉태하고 저 친척 나사렛에서 먼 거리를 떠나서 예루살렘 유대 산골짜기에 가서 엘리사벳을, 친척 엘리사벳을 만났습니다. 그때 엘리사벳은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6개월 됐을 때요. 엘리사벳 뱃속에 있는 세례 요한이 마리아 태중에 있는 예수님을 보고 메시아인 줄 알고 기뻐 뛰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와가지고 나중에 나 세례 좀 받자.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안 됩니다. 제가 받아야지 어떻게 제가 또 세례를 줄 수 있습니까? 그래도 아니다. 말씀 이뤄야 된다. 의를 이뤄야 된다. 그러니까 요한이 세례를 주고 예수님을 향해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소개했습니다. 이 은혜가 시므온의 할아버지에게 있었던 거예요. 안나도 맞다, 감사합니다. 아들 아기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전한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4주째 대강절 예배를 드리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강력하게 설교보다도 촉구를 하고 싶습니다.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갈급함, 가난함에 불이 붙어 있습니까? 아니면 꺼져 있습니까? 다시 불을 켜시기 바랍니다. 기다리다가 지쳤습니까? 아닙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그 원동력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예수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구세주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지금 점검해야 합니다. 아기 예수님을 메시아 그리스도 구세주 예수로 영접했던 시므온과 안나가 있었는데, 목자가 있었는데, 요셉이 있었는데, 마리아가 있었는데, 세례 요한이 있었는데, 우리는 지금 아기 예수를 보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성경으로 읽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성경으로 읽습니다. 성령으로 역사하시는 예수님을 성경으로 읽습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믿지 못하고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이것이야말로 우리에게 계시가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계시가 회복되고 계시가 선명해져서 어떤 역경과 난관도 뚫고 인생을 승리로 살아내는 멋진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